아, 됐어? 자, 242번에 뭐 다른 건 아니고 질문은 안 나왔는데, 어우씨. 이렇게 돼 있어. 이거 마이너스 ABC. 이거 인수분해 하려면 이거 싹 전개해서 또 공통인수 찾고 하는 어떤 과정 거쳐야 되거든. 상당히 귀찮거든. 이거 그냥 외워. 왜 외우기 쉬우냐면 이게 A 더하기 B, B 더하기 C, C 더하기 A 이거거든. 외워 그냥. 그게 나을 것 같아. 이거 왜 그러냐면 아까 그 쌤수학 시스템 있지? 이게 있었어 이게. 그래서 이걸 해줄까 말까 하다가 인수분해하기 귀찮아가지고. 근데 인수분해 할 수 있겠니? 싹 전개해야 돼.
공식이에요?
아니 공식이 아니라 그냥 외우면 편하지. 하나의 뭐 유형화 시켜서. 이거 여러 문자로 이루어진 다항식 한 문자에 간 내림차순 정리해가지고 묶게 되면 나온다고. 과정 생략하기 하려면 시간 좀 단축시키려면 외워서 정리하는 게 빠르다고. 245번에 아유 죽겠네. 씨. 자, 이렇게 돼 있을 때 거기 뭐 어쨌든 그 구하랬거든. 밑에 있는 뭐 A 세제곱, B 세제곱, 아니 C 세제곱. 자, 얘 인수분해 하자. 문자들의 최고차수 똑같을 때 어떻게? 한 문자에 내림차순 정리하지. 그래서 A 2차항 있는 거 묶어. 그럼 B 더하기 C지. A 제곱이고 1차항은 얘하고 그 다음에 얘하고. 맞아요? 그러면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C제곱 A가 되고 얘만 A가 없어. 자, 그러면 여기에서 양변을 B 더하기 C로 나눠버리자. 양변을 B 더하기 C로. 왜 나누냐면 인수분해를 안 하고 왜 나눌 수 있냐면 B하고 C는 변의 길이잖아. 변의 길이의 합은 양수잖아. 양수니까 양수로 나누는 건 상관없지. 물론 공통인수 B 플러스 C로 묶어도 되는데. 그래서 나누게 되면 얘는 A제곱 플러스 여기 뭐 남아요?
B 마이너스
자,
마이너스 BC.
그러면 얘 대각선의 곱 가능하죠? A 그 다음에 여기 플러스 B 그 다음에 A 마이너스 C 해서 인수분해 가능하지 이렇게.
네.
그런데 얘는 또 0이 될 수 없지. 아까 얘처럼.
네.
얘는 0이 될 수 없으므로 얘가 0이 돼야 돼. 그래야지 0이 되니까. 그러면 A 마이너스 C가 0이라는 얘기는 A하고 C가 같다. 그럼 얘가 A하고 C가 같게 되면 이건 C제곱이잖아. 또는 A제곱이잖아. 이거 맞잖아. 그치? 없어져. 그럼 얘가 4야, 4. 근데 A하고 C는 양수니까 변의 길이므로 2다 이거지. 그래서 세제곱의 합 구하라 이거고. 그 다음에 자, gx가 1차식이라고 그랬어. 1차식이면 ax 플러스 b다 라 하자. 그러면 x세제곱 마이너스 2x제곱 gx, gx를 얘라고 표현하면 ax 플러스 b인데 얘를 인수분해 하였을 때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 x 마이너스 1 이걸로 인수분해 한다. 아, 이걸로 인수분해 되온다 그랬어. G2 구하라. G2 구하려면 A하고 B를 알면 되거든. 얘를 싹 전개해서 계수 비교하면 되겠네. 그러면 알파 베타 곱한 것은 마이너스 6이라고 했으니까 자, 얘를 싹 전개하면 x세제곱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1 x제곱 플러스 알파 베타 플러스 알파 플러스 베타 x 마이너스 알파 베타 이렇게 돼요. 이렇게 빨리 할 수 있냐고? X 마이너스 알파 곱하기 x 마이너스 베타 곱하기 x 마이너스 감마는 이거 전개하면 x제곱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 x제곱 플러스 알파 베타 플러스 베타 감마 플러스 감마 알파 x 마이너스 알파 베타 감마입니다. 여기서 감마가 1인 거니까. 그래서 이걸 갖고 뭐 했었냐면 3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의 관계를 유도했었거든. 기억나? 알겠어? 그래서 요걸로 한 거야. 그러면 얘가 얼마라고? 마이너스 6. 그럼 이제 얘하고의 계수 비교하면 되겠지? 그지? 자, 그러면 얘가 얼마? 얘가 2지? 2차 계수 2잖아. 그지? 그러면 알파 더하기 베타 얼마다? 1이다. 다음에 얘가 얼마야? 1. 그럼 얘하고 얘 더하면? 마이너스 5. 그게 A다. 얘가 B지? 마이너스 6. 그럼 6이지, 6. 얘가 B. 자, 그러면 이제 GX는 AX 플러스 B. 무슨 값? G2에서 얼마?
마이너스.
얘가 0이라고 그랬다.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었어. 이게 0이면 A 세제곱, B 세제곱, C 세제곱의 합이 뭐와 같다고 그랬지?
3A.
3ABC와 같다고 그랬어. 응? 아, 죽겠네. 자, 이 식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얘기한 거죠? 그럼 얘네들은 일단 정리해보면 여기 다 곱해보세요. B분의 A, 뭐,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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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그럼 분모가 같은 것끼리 묶어보세요. 분모가 같은 것끼리. A분의 B, A분의 C니까 얘는 A분의 B 더하기 C죠. 그죠? 맞니? 이게 안 좋나? 그게 그거야. 자, 그 다음에 또 B분의 뭐겠니, 그럼?
A 더하기
C분의 뭐겠니?
A 플러스 B.
그럼 이거 통분하면 A, B, C. 그럼 여기에다가 BC 곱하고 여기에다가 AC, 아니, BC 곱하고 이렇게 하는 거잖아. 맞지? 여기다 뭐 곱해? BC 곱하는 거지? 여기에다가 어? CA 곱하고 AB 곱하고. 그럼 위에 분자를 또 인수분해하는 거네. 그럼 위에 분자를 인수분해하면 문자 여러 문자로 이루어진 다항식. 근데 최고차가 똑같지? 한 문자에 관한 내림차순, A에 대한 내림차순 정리하자. 뭐야 그럼?
A 제곱
B 더하기 C지. 그 다음에 1차항은 B제곱 C제곱의 합이니? 어? 이렇게 나와? 이렇게 되니? 공통인수가 없는데? 아쉽다.
근데 A, B, C의 합이 얼마라고 그랬어? 0이라고 그랬거든. 0. 이렇게 하지 말자. 이거 인수분해 되니 안 되니 이거? 분자 말이야, 분자. 인수분해 안 되지? 인수분해 안 돼. 여기가 만약에 그 마이너스가 있었으면 B 플러스 C로 뭔가 묶었을 텐데 이게 안 돼요. 그럼 어떻게 할까? 이게 기본적으로 항이 3개거든. 이게 항이 3개짜리 2차 방정식처럼 똑같아. 항 3개짜리는 2개짜리 항을 하나의 항으로 고칠 수가 있거든. 예를 들어 A 더하기 B는 뭐와 같아?
마이너스
예, 그렇게. 그래서 얘를 인수분해가 안 되기 때문에 A제곱 2차 항이 있듯이 그 다음에 B제곱 항으로 묶으면 여기 B제곱 있고 여기 B제곱이 있네. 그럼 뭐야 여기? A 더하기 C B제곱이지. 그러면 또 A 더하기 B C제곱이지. 이렇게 할 수 있지. 그럼 왜 이렇게 했냐면 요거 하나의 항으로 고쳐봐. 뭐야? 마이너스 A, 얘는 마이너스 B. 이용해서 어? 얘는 마이너스 C. 자, 그러면 A, B, C 분의 이게 세제곱이 되죠, 다. 맞아요? A 세제곱, B 세제곱, C 세제곱이 된답니다. 됐죠? 자, 그런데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0이면 위에서 얘가 0이면 얘 뭐와 같다고?
3A.
그래서 ABC 마이너스 얘를 3ABC로 고치면 얘가 약분되지? 그래서 이 식의 값이 얻어진다 이거야. 아, 273번 해야 되네. 어떤 삼각형인지 알아보아라 그랬네. 어떤 삼각형인지 알아보아라. 뭐 알아보면 되겠죠. 알아볼까요? 뭐야 이거 답이 이렇게 길어. 자, 일단 인수분해 해. 인수분해. 인수분해 하는데 이 세 개의 공통이 이거 C에 관한 내림차순 정리되어 있잖아.
그러면 얘 공통인수 뭐니 이거? 하나, 둘, 세 개의 공통인수.
A A
A-B. 그러면 여기 C 4제곱. 얘는 이 세제곱의 차를 인수분해한 거 표현해야 되지.
A 제곱
그러면 어떻게 돼? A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B제곱. 예, 아이고. 플러스 얘는
A 제곱 A 플러스 B.
이거 4제곱의 차는 A-B 곱하기 A 플러스 B 곱하기 A제곱 마이너스, 아니 플러스 B제곱이야. 근데 A 플러스 B가 두 개 있으니까 A 플러스 B의 제곱, A제곱 플러스 B제곱 이렇게 되겠지. 됐어? 이거 복이차식이지. C에 관한 복이차식이잖아. 그럼 대각선의 곱이 가능한가? 요거 1, 1. 요거 이거하고 이거하고 더하면 이거 전개하면 A제곱, A제곱 이거 나오죠? 얘가 마이너스면 되겠네. 여기 마이너스면 되겠지? 그러면 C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B의 제곱, 그 다음에 C제곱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B제곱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는 거네. 됐지? 그러면 세 식의 곱이 0이니까 얘가 0이거나 얘가 0이거나 얘가 0이어야 되거든? 근데 얘는 0이 될 수 있어. 그럼 만약에 얘가 0이다 그러면 얘는 A하고 B가 같은 거지. 그럼 얘는 A하고 B가 같은 무슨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이 나올 수 있는 것이고, 그 다음에 얘가 0이 된다는 얘기는 피타고라 정리를 만족하지. 그래서 각 C가 뭐인? 각 C가 몇 도인? 90도인. 각 C가 90도인. 무슨 삼각형? 직각삼각형이 나오는 것이고, 그 다음에 문제는 얘인데, 얘는 뭐냐면 얘는 0이 될 수 없어. 이게 왜 0이 될 수 없냐면 삼각형은 아무리 가장 긴 변이라 하더라도 아무리 가장 긴 변이라 하더라도 나머지 두 변의 합보다는 작아야 되거든. 알았지? 그럼 이거 양변 제곱해봐. C제곱, A제곱, A제곱이 아니라 A 플러스 B의 제곱. 오케이? 그럼 이거를 빼게 되면 여기 넘기면 이게 0보다 작잖아. 얘는 0이 안 되지. 이건 0이 될 수 없지. 그러니까 어떤 삼각형? 두 종류의 삼각형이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얘기야. 됐죠? 네.